최민정의 기량을 눈앞에서 지켜본 중국 벤치의 반응은 한국 쇼트트랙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는 걸 설명했다. 성남시청 소속 한국 쇼트트랙 간판 최민정 선수가 제삼십일 회 동계세계대학경기대회 쇼트트랙 여자 오백 결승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최민정은 동계유니버시아드 여자 천오백 미터 금메달에 이어 이관왕에 올랐습니다. 오백 미터 결승에서 최민정이 보여준 기량은 엽기적이었는데요. 최민정은 중장거리에서만 강하고 단거리에서 약하다고 주장하던 중국은 그야말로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당초 최민정은 전 종목 세계 랭킹 일 위를 차지했던 세계 최강의 올라운더인데요. 유독 중장거리인 천 미터와 천오백 미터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니어 데뷔 이후 시즌까지 총 다섯 시즌 동안 출전한 모든 천 미터와 천오백 미터 경기에서 결승에 진출하지 못한 경기가 각각 단 한 경기밖에 없고, 게다가 변수가 많은 쇼트트랙 경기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포디움에 들었습니다. 그중 대부분이 금메달이니 중장거리에서는 현재 넘사벽 선수라고 할 수 있었죠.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최민정의 가장 큰 장점인 지구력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최민정의 지구력은 세계적으로 강하다고 평가받는 한국 선수들 사이에서도 단연 월등한데, 대표팀에서 지구력 테스트를 하면 남녀 선수들을 합해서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지구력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지구력을 바탕으로 중장거리 경기에서 이미 지친 뒷선수들과 격차를 벌리며 결승선에 골인하는 장면을 종종 보여줍니다. 게다가 아웃코스 추월은 인코스보다 체력이 배가 드는데, 최민정은 이에서 삼 바퀴를 쉬지 않고 아웃코스로 달리니 그녀가 얼마나 강철 체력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전 오만한 중국은 최민정을 지구력만 강한 선수라며 오백 미터에서는 중국이 승산이 있다고 떠들었는데요. 최민정의 또 다른 최고 장점인 순간 가속력을 애써 무시하며 정신승리를 하려고 한 것입니다. 최민정은 짧은 순간 순간적으로 가속을 붙여 나가는 능력이 최강이고, 더욱 놀라운 것은 이번 대회에서 더 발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통 선수들이 아웃으로 추월할 때 바깥으로 크게 돌면서 가속을 붙이는데, 사실상 빠른 스피드로 경기가 진행될 때는 한 번에 가속을 붙여 추월에 성공하는 선수들이 드뭅니다. 하지만 최민정은 빠르게 진행되는 경기 후반, 순간적으로 스피드를 내면서 짧은 순간에 여러 명을 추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코너링할 때 붙는 가속이 상당한데, 다른 선수들이 코너링을 하면서 중심을 잡을 때 최민정은 쟁걸음을 치면서 스피드를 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쇼트트랙에서는 얼음을 미는 스트로크 행위가 많을수록 속도가 빨라지는데, 최민정은 코너링할 때 경쟁 선수보다 두세 번 더 많은 스트로크를 하면서 가속도를 내는 것입니다. 이번 오백 미터 결승에서 최민정은 중국의 비판을 의식한 듯 압도적으로 농락해버렸습니다. 경기 총성이 울리자마자 특유의 반응 속도로 가장 빠른 스타트를 기록했고, 아웃코스 추월이고 뭐고 다 필요없이 차원이 다른 스피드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앞서 서술했듯 코너링 부분에서의 가속이 더 좋아진 모습을 보여준 것은 중국 코치진들을 벙찌게 만들었고, 최민정이 코너에 진입하는 순간 이 위에 위치해 있던 중국 선수는 사실상 전의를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이미 차이는 압도적으로 벌어졌으며 그 위치는 결승선을 통과할 때까지 바뀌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농락한 것입니다. 상상 이상의 기량 차이에 중국 네티즌들과 언론은 엄청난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한 중국 전문가는 한국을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소신발언을 하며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최민정은 스케이팅에서 중요한 왼발을 특히 잘 사용한다. 발을 미는 힘이 좋아 속도가 더 잘 붙는다. 이런 주법은 강한 원심력을 이겨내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이번에 방향 전환 기술도 더 좋아졌고 코너링할 때 붙은 가속으로 직선 주로에서 밖으로 빠지지 않고 순식간에 남들보다 몇 배는 더 앞으로 나아갔다. 워낙 순발력이 좋은 데다가 자세가 안정적이라 가능한 기술이다. 또한 최민정의 기량에 중국만 놀란 것이 아니었는데요. 해외 전문가들은 최민정이 역사상 최고 선수 고트가 될 준비를 하고 있다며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타고난 신체적 특징이 아시아 선수들은 서양 선수들에 비해 체구가 작고 근력이 약해 그동안 쇼트트랙 강국인 한국에서도 단거리는 항상 취약점이었다. 대한민국 여자 쇼트트랙 선수 중 레전드라고 꼽히는 진선유도 오백 미터에는 승산이 없었으며 세계적으로 오백 미터에서 강자라고 꼽힌 한국 여자 선수는 박승희가 유일했다. 최민정 또한 쇼트트랙 선수 중에서도 체구가 작고 마른 편이기에 신체적으로 단거리에 약할 수밖에 없는데 최민정은 본인의 이런 약점을 강점으로 극복한 케이스다. 그녀는 돌연변이 같은 존재이다. 또한 오백 미터에 신경을 쓰기 시작한 뒤로는 근력을 키우고 근육량을 늘리면서 더 강력한 아웃코스 추월 능력을 보여준다. 그녀가 어디까지 성장할지 두려운 수준이다. 최민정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오는 이십이일 여자 천 미터, 여자 삼천 미터 계주에서 사관왕을 노릴 전망인데요. 그녀의 질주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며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